너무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골 흡수가 억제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고인물이 계속 고여 있어서 마치 물이 썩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좀 나는 경우가 있고요. 너무 탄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뼈가 좀 오히려 너무 딱딱해지면서 경화되고 괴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박정관의 관절연구소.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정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골다공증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골다공증, 누구나 뼈는 생기고 없어집니다. 뼈가 이제 생성되는 걸 골형성이라고 그러고요. 뼈가 없어지는 걸 골흡수라고 그래요. 그래서 젊었을 때는 골 형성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골 형성은 거의 제자리 걸음인데 골 흡수가 굉장히 빨라져요. 이 불균형이 생기면 이제 골다공증으로 넘어가는 단계가 되고요. 여성분들은 보통 이제 완경이 지나면서 굉장히 빠르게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골 흡수가 빨라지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을 진단받았거나 골다공증 이전의 골감소증 단계에서부터 철저하게 이제 관리를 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다공증 치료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집에서 하는 치료, 병원에서 하는 치료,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고요. 우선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햇빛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타민 D를 받으면서 합성이 되면서 이제 칼슘을 붙잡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식사 잘 하셔야 되고요. 운동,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체중 부하가 좀 가야 됩니다. 비만도 좋지 않지만 너무 마르신 분들은 골다공증의 고위험군에 좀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술, 담배가 악영향을 줍니다. 또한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충분한 수면 역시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미국 뉴욕 버팔로 대학 보건대학원에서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요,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 주무시는 분들이 다섯 시간 이하로 주무시는 분들에 비해서 골다공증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다는 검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충분한 수면 역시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낮에 햇볕이 좀 있는 동안에 사무실에서만 있었던 분들은 점심시간에 햇볕 좋을 때 이렇게 동네 한 바퀴 꼭 햇볕 쪼이면서 걸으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예, 그렇게 좀 노력을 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햇볕의 중요성을 또 설명드리고 나면 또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이, 그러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 골다공증에 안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시기도 합니다. 사실 뼈만 생각하면 자외선 차단제 없이 햇볕을 직접 받는 게 더 좋긴 하지만, 우리가 대부분 이제 자외선 차단제는 얼굴이나 이렇게 손 이런 데만 좀 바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신으로 흡수되는 햇볕을 받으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 발라도 뼈가 형성되는 데는 이제 도움이 되고요. 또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았을 때는 뭐 피부의 병변이나 이런 다른 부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는 바르시도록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어요. 어떤 치료를 하는 게 좋나요? 마찬가지, 뼈가 형성되고 뼈가 흡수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병원에서 하는 치료는 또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이 뼈가 형성되는 걸 좀 빠르게 해주는 치료거나 뼈가 흡수되는 걸 좀 천천히 느리게 해주는 치료, 이렇게 좀 분리를 해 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 의료보험이 되는 치료는 뼈가 흡수되는 걸 늦춰주는 골흡수 억제제들이 대부분 이제 치료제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그걸 먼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된 치료는 비스포스포네이트라는 제제입니다. 제품명으로는 뭐 악토넬, 포사맥스, 본비바 이런 것들이고요. 약제도 있고 주사제도 있습니다. 대부분들 비스포스포네이트 약제 같은 경우는 많이들 드셔보셨을 거예요. 약을 먹은 다음에 충분한 양의 물, 이백 밀리리터 이상의 물을 복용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약을 먹거나 주사를 맞았을 때 누워있지 말라 그래요. 왜 그러냐면 다른 합병증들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가장 흔한 건 식도염으로 알려져 있어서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도 권유되지 않고요. 공복 상태에서 꼭 약을 먹고 충분한 양의 물을 먹어서 빨리 식도를 통과하도록 하는 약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스포스포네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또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게 턱뼈에서의 문제입니다. 가장 잘 알려진 게 이제 턱뼈의 괴사 문제가 좀 있어요. 그래서 비스포스포네이트 제제의 약물은 제가 삼 년 이상 사용하시는 것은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너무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골 흡수가 억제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고인물이 계속 고여 있어서 마치 물이 썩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좀 나는 경우가 있고요. 너무 탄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뼈가 좀 오히려 너무 딱딱해지면서 경화되고 괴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동일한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의 약물을 오 년 이상 사용하는 거는 이제 특히 금기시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삼 년 정도 이상은 사용하지 않고 삼 년이 됐는데도 골다공증 치료가 필요하다 그러면 다른 제제의 약물로 변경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비스포스포네이트 같은 경우 이제 다른 합병증들이 또 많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많이 사용하는 제제가 에스이알엠, 썸 제제 약물입니다. 그 약물 같은 경우는 그런 식도염이나 그런 골괴사 합병증을 좀 현저히 낮춘 그런 약물이 되겠고요. 에스트로겐 제제와 함께 그 여성분들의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이제 작용을 하면서 골다공증이 발생하는 걸 좀 막아주는 그런 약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즘 이제 가장 좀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약이 이 프롤리아라는 약물 제제입니다. 데노수맙이라는 이제 성분인데요. 골흡수 억제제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됐던 비스포스포네이트보다 좀 현저하게 골 흡수를 억제시키는 그런 효과가 이제 판명이 되어서 최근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약물이고, 주사제예요. 주사제여서 한 육 개월에 한 번씩만 피하 주사하시면 되기 때문에 비교적 간단하게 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환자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세요. 그럼 약이 좋은가요? 주사가 좋은가요? 가격은 어떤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격은 좀 비슷하고요. 효과도 비슷합니다. 그러면 어느 분 경우에 이제 약을 먹고 어느 경우에 주사를 하나요? 주사에 공포증이 있다 그러면 약을 드시는 게 낫겠죠. 근데 비스포스포네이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 먹는 약이 있거든요. 꼬박꼬박 같은 요일에 약을 드시는 분도 있는 반면에 자꾸 잊어버리시고 월요일에 먹었다가 수요일에 먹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럴 바에는 삼 개월 혹은 일 년 혹은 이제 프롤리아 같은 경우는 육 개월에 한 번 주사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병원의 예약 날짜에 맞춰서 주사를 맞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골 흡수 억제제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 밖에 뭐 칼시토닌이나 그냥 여성 호르몬 자체 주사제도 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반대되는 골 형성 촉진제라는 주사제들 요즘 이제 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장 처음 개발된 거는 이 포스테오라는 약입니다. 이거는 부갑상선 호르몬이에요. 우리 몸에서 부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칼슘을 좀 높게 유지하게 해주는 그런 힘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갑상선 호르몬을 매일매일 필요한 만큼 보충해 주면 뼈 형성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좀 골절이 좀 많이 됐다거나 골다공증이 굉장히 심한 분들에게 좀 사용이 되고 있는데, 단점은 매일매일 필요한 양을 주사제로 넣어줘야 돼요. 아직은 먹는 약으로 개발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펜 하나가 한 달치 용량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한 달간의 용량이 이렇게 펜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뒤로 당기면 하루에 필요한 부갑상선 호르몬 제제가 측정이 되고, 뭐 배나 허벅지 같은 곳에 피하로 내가 직접 주사하게 돼 있습니다. 마치 당뇨 환자분들이 인슐린 주사하듯이 매일매일 필요한 양을 이렇게 넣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조금은 부담스러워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게 가장 최대 단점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아직은 골다공증이 진단됐다고 해서 모두에게 의료보험 혜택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일 년 이상 다른 골다공증 치료제를 이미 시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 이상의 골절이 발생을 했을 때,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에게만 보험 혜택이 적용이 되고 있어서 굉장히 까다로워요. 현실적으로는 대부분 환자분들이 골형성 촉진제 치료가 필요합니다 라는 설명을 들었을 때 어쩔 수 없이 비급여로 치료를 좀 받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포스테오는 그래서 이 펜스를 한 달에 하나씩 사용하는데 총 이십사 개, 만 이 년 미만으로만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포스테오를 우리가 이제 이 년 이내로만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부갑상선 호르몬제를 너무 장기간 사용하다 보면 오히려 골종양을 유발할 수도 있다라는 연구가 있어서 만 이 년 이내로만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나온 골형성 촉진제 이베니티라는 주사제입니다. 이거는 골형성 촉진 기능도 있지만 추가로 골 흡수를 억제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어서 이 두 가지 효과가 다 있는 주사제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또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건 역시 포스테오와 동일하게 모든 환자분들에게 의료보험 혜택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약제는 좀 특이하게 주사기가 두 개가 들어있어요. 두 개를 다른 부위에, 예를 들어서 한쪽 팔에 반대쪽 팔에 이렇게 두 번 동일한 날에 이제 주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생애에 열두 번, 일 개월 간격으로 딱 일 년간만 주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 이상 사용하면 다른 부작용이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주사기를 이제 두 개로 나눠서 하는 이유는 최대 그 농축시킬 수 있는 용량을 집어넣었을 때 한 곳에만 넣으면 이제 그곳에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두 곳으로 나누어서 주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끔 병원에 오셨을 때, 오, 왜 주사가 두 개예요? 막 이렇게 당황하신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두 곳에 나누어서 맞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베니티 주사제를 사용할 때 또 주의하셔야 될 거 한 가지는요, 최근 일 년 이내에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있으셨던 분들은 사용을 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골형성 촉진제와 골흡수 억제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골다공증 하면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들은 칼슘과 비타민 D입니다. 그래서 칼슘과 비타민 D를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골다공증 치료제 사용하실 때 같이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요. 특히 프롤리아 주사제 같은 경우는 약품 설명서에 칼슘과 비타민 D를 꼭 함께 사용하도록 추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비타민 D 같은 경우도 이제 먹는 약이 있고 삼 개월마다 이제 주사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약을 먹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삼 개월에 한 번이라도 꼭 주사를 맞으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특히 야외 활동이 좀 적으신 분들은 비타민 D 주사제를 좀 맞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역시 보통 이제 새벽 일찍 출근하고 해가 진 다음에 퇴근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 역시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는 비타민 D 주사를 지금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완경 전이라 하더라도 유방암 수술을 하셨다거나 유방암 치료를 하신 경우에 이제 여성 호르몬을 좀 낮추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땐 또 골다공증의 고위험군이 돼요. 예, 혹은 이렇게 자궁이나 난소를 적출하신 분들, 자궁암이나 이런 것 때문에 또 적출하셨을 때는 여성 호르몬 수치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골다공증 검사를 좀 정기적으로 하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요. 또 이제 갑상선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 역시 저는 골다공증 검사를 좀 정기적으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골다공증 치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집에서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병원에서 관리하는 방법, 약들은 종류가 어떤 건지, 부작용은 어떤 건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골다공증 치료 잘 하셔서 골절 없는 건강한 삶 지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